아, 한 대만! 아, 한 대만! 제발! 개새끼야!
Oh, there you are.
얘 뭐야?
You must help me. Or else she'll have me for lunch. You're my only hope. Oh, please.
어떻게 도, 어떻게 도와줘? 뭐, 때려서,
Oh, there you are. You must help me.
때려, 때려줘야 되나?
Or else she'll have me for lunch. You're my only hope. Oh, please.
아, 이러면 돼?
I would have been eaten alive. I shudder to think. Thank you. I am Laurentius. I will not forget.
화염으로 때려야 돼, 걔네들은? 어, 뭐야. 문을 왜 닫아? <laughs> 아, 이거 화톳불 있는데. 근데 이게 열쇠가 없으면 결국에 이걸 못 찾았을 거라는 거네. 어, 씨발. 아, 뭐야. 병신. 락이 왜 풀려, 갑자기. 야, 순간 저주 풀린 줄 알았네. 어, 아, 씨발. 아! 아, 이거 아니지. 이런 debuff를 왜 넣어놨대? 근데 게임도 하드한데 이런 debuff까지 넣으면은. 그럼 이제 돌아갈 때까지 아까 거기까지 또 뛰어서 가야 되네. 와, 진짜 극혐이다. 아, 바실리스크 새끼들.
자, 내가 보스방에서 막히는 거는 뭐라 안 하겠는데, 그러니까 보스방까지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하고 보스방 주변에 뭐 체포도 없고 마리카의 쐐기 겁나 그리운데, 내가 봤을 때 엘든링은 다크소울 했던 사람들의 모든 피드백을 다 받아들여서 적극 수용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게임이 좀, 좀 뭐랄까 여러모로 편-, 편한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이제 완전히 다크소울 원은 완전히 날것이야, 날것. 소울, 소울 게임의 오리지널이니까 그냥 완전 그냥 날것을 먹는 기분이야. 엘든링 같은 거는 이제 조리 잘 된 맛있는 음식이고.
I have this.
일부러 양잡 안 하는 거? 예, 지금은 하나 안 하나 애들 다 한방 컷이어가지고 약간 간지용으로, 뭔지 알죠? 아, 칼 어깨에 하나 메고 반대 손은 주머니에 가있는. 지금 아, 찾았다. 찾았는데 뭐지 이건? 어? 유저를 내가 소환할 수가 있어? 어? 솔라다. 제가 아, 이, 이거는 다크소울은 별로 별거 안 켜도 애들 소환할 수 있구나. 어? 솔라도 소환하고 영체도 소환하고. 아, 이거 그리고 다크소울 좀 신기하게 컷신 스킵이 없네요. 있네? 근데 없다고 했, 있는 줄 알았네. 어, 꼬리, 꼬리 잘라가지고. 저, 저 유저가 꼬리 잘라줬어. 씨발, 죽었다. 저 사람한테 결국에 나는 도끼를 얻어먹은 거네? 그거 말고는. 네. 죄송한데 그 유저는 안 부를게요. <laughs> 이게 엘든링 때도 똑같을 것 같은데 유저가 들어오면 보스피가 늘어나잖아요. 왠지 그거 적용된 것 같아가지고 그냥 솔라라만 가겠습니다.
아니 이거 skip 어떻게 하는 거야? 아까 skip 됐, 아 됐네? 아 엔피씨도 똑같다고요? 그럴 거면 아까 유저 부를걸. 솔라 피 왜 저러? 얌마 너 뭐 니가 뭘 한 게 있다고. 어! 아니 이거 근데 skip 키가 진짜 정확하게 뭐지? 지금 이에스씨랑 F랑 스페이스바 연, 다 누르고 있는데. 이에스씨? 얘는 뭐 딱히 패턴 같은 게 없는 것 같아.
어! 어, 마셔. 일단 마셔. 솔라 살아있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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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아, 한 대만! 제발! 개새끼야! 아! 아, 끔찍했군, 끔찍했어. 막판에 죽, 죽는 줄 알았네. 아무튼 저 문으로 가야겠어. 길을 찾았으니. 미친놈인가? 아. 아이, 참 귀찮게. 아, 이, 이 새끼 이거 세 손가락에 게시 받은 애 아니야, 이거? 문을 열고.